안녕하세요. 그리피스댁입니다. 최근에 와가와가에 두 번이나 다녀왔어요. 이번 영상은 저의 소비로그입니다.
제가 이번에 옆에 동네 좀 큰 도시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동네에 없는 다른 거 좀 샀는데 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아기 목욕할 때 하는 오리 1불이에요. 엄청 싸죠? 850원? 그리고 이거 이제 제 핸드폰 뒤에 망가져가지고 했는데 마침 이게 하나에 10불인데 3불로 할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3개 귀여운 거 샀어요. 그 다음에 바스밤, 네, 이제 유모차에 쓸 집게들, 그다음에 하진이 가방. 너무 귀엽죠? 조그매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양쪽으로 할 수 있어요. 그다음에 운동할 때 쓴 헤어밴드. 그리고 장난감을 하나 샀는데 그동안 이것도 사고 싶었거든요. 이거를 인터넷으로만 보다가 실물로 보면 사이즈가 어떨까 했는데 사이즈 크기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구입했고요. 39불. 그래서 3만원, 3만 한 3, 4천 원 될까요? 짜잔! 어? 아. 짜잔! 어때요? 여보 어때요?
좋아요.
여보 이거 조립해줘야 돼.
뭘 조립해? 그게 다 아니야?
이게 덜렁덜렁 되잖아. 그래서 이걸 고정시켜야 되는 것 같아. 이번에 그래서 이렇게 쇼핑했어요. 아주 대만족 쇼핑. 그리고 이거는 비니 반값 해가지고 10불에 샀어요. 제가 이번 주에 또 와가와가라는 곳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뭘 샀냐면, 그래서 second hand shop이라고 중고샵에서 먼저 오븐이랑 오븐 매트 샀고요. 그다음에 아기 장난감 샀어요. 그래서 이거는 4,000원 주고 샀고, 그다음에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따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샀고, 그다음에 뜨거운 물 부어서 이렇게 따뜻하게 하는 거 있죠? 할머니 집에서 보던 거. 그래서 이것도 하나 사고, 그래서 나이키 모자. 저 처음으로 핑크색을 사봤어요. 그리고 이것도 중고샵에서 1,000원 주고 산 아기 조끼. 이렇게 샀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마트에서 70불 정도 쓰고 장 본 거 보여드릴게요. 아기 장난감이 아니라 아기 과자, 양송이버섯, 생리대, 닭봉, 그다음에 소고기 2팩, 모짜렐라 치즈, 흑설탕, 식용유, 그다음에 샐러드 소스, 피자 소스, 밀가루, 양파 2봉지, 참치캔, 아기 이유식, 그리고 달걀이랑 휴지 이렇게 구입해서 딱 70불 나왔어요. 70불 보이나? 제가 이번엔 또 뭐 샀냐면요. 아기 과자, 피자 베이스, 우유, 식빵, 또 식빵, 아기 과자, 포도, 크림치즈 2개. 이거 엄청 세일해가지고 샀어요. 그래서 치즈케이크 만들려고요. 이거 토마토, 생크림, 두부. 오늘의 장보기 끝!